글로벌 성혁명이란 자유의 이름으로 자유를 파괴하다. 오늘도 역시 어, 가브리엘 쿠비의 글로벌 성혁명이라는 책을 정리하는 수준입니다. 성혁명의 핵심 내용과 그 역사적 과정을 어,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혁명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완전한 성적 자유와 개방성을 강조합니다. 기존의 성규범과 윤리질서를 완전히 배격합니다. 두 번째, 정통적인 적인 가족관과 성역할에 대한 붕괴와 재정, 붕괴와 재정립입니다. 결혼, 가족, 성 정체성에 대한 새로운 관념이 등장했습니다. 성은 남성, 여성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정하는 것으로 이제 정리됩니다. 이게 젠더 개념입니다. 동성, 타성, 각종 젠더, 젠더들이 등장합니다. 세 번째, 여성 해방운동과 성소수자 운동에 대두됩니다. 여성과 성소수자의 권리를 주장하는 운동의 법제화를 통해 소수가 다수를 지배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낙태, 성선택의 자유, 동성애와 동성결혼의 인권화입니다. 네 번째, 성교육과 피임법의 보급입니다. 여기 성교육은 아주 어린 나이부터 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에 대한 개방적인 태도와 피임법 보급으로 성생활의 완전한 절대 자유를 추구합니다. 다섯 번째, 포르노그래피와 성적 상품화의 증가입니다. 성적 표현의 자유와 상품화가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기존의 도덕적, 종교적 가치관에 도전하며 성과 가족에 대한 새로운 관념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사회 전반에 걸쳐 큰 변화를 초래했습니다. 그러면 성혁명의 시작은 언제부터인가? 천구백사십팔 년 제이 차 세계대전으로 뿔뿔이 흩어졌던 국가들은 처절한 비참함을 경험하고서 세계인권선언문을 작성했습니다. 선언문 십육 조에 의하면 가족은 사회의 자연적이고 기초적인 단위이며 사회와 국가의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가족은 자녀를 낳고 양육하며 함께 살아가기로 서약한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혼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가족은 배우자에 대한 성적 진실함이 바탕이 되는 일부일처제를 요구합니다. 만약 삶의 이상적 규범으로서의 일부일처제를 포기해버리면 가정은 무너집니다.
하지만 지난 사십 년 동안 이런 지배적인 관념과 관습이 해체되어 버렸습니다. 이러한 해체 작업들은 풍요로운 서구 문화 속에서 프랑스 혁명 이후 내려온 사상과 문화적 마르크스주의의 강력한 영향을 받은 학생들의 저항운동, 특별히 육팔 학생운동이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시작되었고, 이제는 세계적인 파워 엘리트들의 문화혁명의 주요 의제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유엔, 유럽연합, 이유, 그리고 미디어의 지원 아래 사회 가치 시스템을 변화시키려는 강력한 로비와의 싸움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글로벌 성혁명의 목표는 모든 자연적, 도덕적 제약으로부터 해방된 절대적 자유였습니다. 타고난 본성의 억압으로부터의 해방을 추구하는 절대적 자유를 위해서 모든 자연적 규범은 반드시 제거되어야 할 장애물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성혁명은 인간의 삶 안에 있는 윤리적 기준을 완전히 없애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를 전쟁처럼 수행합니다. 이 전쟁에서 사용되는 가-, 강력한 무기에는 남녀의 성별 파괴, 즉 젠더입니다. 사회 구성원들, 특히 청소년의 사회 규범의 태도 변화, 동성 파트너십과 결혼제도 안에서의 완전한 법적 평등 보장, civil union, 동성 결혼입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새로운 규범 반대하는 사람들에 대한 사회적 배척과 이들의 태도를 형법상 범죄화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동성애를 반대하거나 시민결합을 비난하면 바로 죄를 묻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가정의 해체, 어린 아이들에게 이루어지는 조기 성애와 교육 프로그램으로 이제 구체화됩니다. 이런 사회 규범 체계 해체 시도는 유엔과 유럽연합 및 그 밖의 여러 국가들의 활동 가운데 우선순위를 차지합니다. 성혁명의 역사적 진행입니다. 프랑스 혁명으로 이제 이게 태동이 됩니다. 자유, 평등, 박애의 구호 아래 성적 억압에 반대하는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사도작 등이 성적 자유를 주장하며 도덕적 경계를 허무는 작품을 발표합니다. 이러한 사상이 프랑스 혁명 기반이 되었지만 결국 공포정치로 귀결됩니다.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전환기에 맬서스주의와 우생학이 발전하며 인구 통제와 성규범 해체를 주장합니다. 마가렛 생어, 알렉산드라 콜론타이 등 급진 페미니스트들이 피임, 낙태, 자연연애를 옹호하고 많은 책들을 출판하게 됩니다. 마르크스주의와 프로이드 정신분석학이 가족과 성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입니다. 학생운동, 페미니즘, 동성애 운동 등 다양한 사회운동이 일어나며 기존의 성규범을 완전히 바꾸는 음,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특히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이론이 학생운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 문화적 마르크스주의의 침투인데, 예, 프랑크푸르트 교수들이 유럽의 중심이 돼서 유럽 전역으로 전파시킵니다. 성적 자유, 가족 해체, 성별 해체 등을 주장하는 급진적 이념이 확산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유엔, 이유 등 국제기구가 성주류와 성평등, 성적 다양성 정책을 추진합니다. 젠더 이데올로기가 학계와 정계에 깊이 침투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아주 심각하게 예, 침투되어 있습니다. 국제기구와 재단들이 주도하는 성혁명 프로젝트가 전 세계적으로 전개됩니다. 현재 성정체성 해체, 동성혼 합법화, 포괄적 성교육 등 가족과 전통 성규범에 대한 도전을 지속합니다. 이것은 서, 조기 성애화로 어, 확실하게 지금 음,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국제기구와 권력 엘리트들이 주도하는 성혁명 프로젝트가 전 세계 차원에서 추진됩니다. 낙태권, 성적 자기결정권 등, 성적 자기결정권이라는 것은 성은 내가 선택한다 이 뜻입니다. 등 새로운 권리를 인권으로 선언하려는 시도가 이제 각 나라에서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혁명은 오랜 역사를 거치며 점진적으로 전개되어 왔고 특히 최근 수년간 급속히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국제기구와 재단들이 주도하는 이 혁명은 기존의 가족, 결혼, 성규범 등을 근본적으로 해체하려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옆에 포스터는 국제성교육 가이드입니다. 유네스코에서 발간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아하 청소년 시립 어, 문화원에서 보급을 하고 어, 한 달 전에 경기도에서 천여 명의 교육자들을 대상으로 이 안내를 했죠. 대한민국도 유네스코의 국제성교육 가이드를 통해 교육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책자는 글로벌 성혁명의 지침을 가장 충실히 반영하여 오 살 아이부터 교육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름하여 조기 성애화 작업입니다. 제가 따로 조기, 조기 성애화의 문제점에 대해서 따로 또 나중에 예, 방송할 것입니다.
글로벌 성혁명. 성혁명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윤리가 무너지면 전쟁은 일어납니다. 이것은 내 자녀들의 일이고 내 가족의 일이고 내 가문의 일이고 내 이웃의 일입니다. 알아야 할 것을 모르면 모르는 것은 죄가 됩니다. 공부합시다. 침묵이 바로 동조가 됩니다. 이 때문에 성혁명의 운동이 힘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입니다. 성혁명에 사용되는 용어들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그들의 거짓을 밝힐 수 있습니다. 공부합시다. 특히 옆에 글로벌 성혁명 책은 정말 음, 너무나 중요한 책입니다. 특히 베네딕트 십육 세 교황님도 이 책을 극찬을 했고, 사라 추기경님도 극찬을 했고, 유세 전문가들도 어, 탁월한 책으로 어, 이렇게 이 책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꼭 어, 여기에는 정확한 음, 용어 정리가 너무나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별금지법이나 평등법, 동성애를 조장하는 법안을 살피는 기구를 만들어 대책을 세워야 하고 그 법안들이 입법화되지 않도록 활동해야 합니다. 이 부분 정말로 중요합니다. 또한 조기 성애화를 시도하는 유네스코 국제성교육 지침서 등 현재 시행 중인 교재들을 살펴서 그 문제점을 지속적으로 알려야 합니다. 또한 기도운동을 해야 합니다. 성혁명은 하느님을 배제한 문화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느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거룩한 묵주기도 운동이 필수입니다. 티 없으신 성모님께 대한 의탁부터 시작합시다. 에페소서 육 장 십삼 절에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무기로 완전히 무장을, 완전한 무장을 갖추십시오. 그리하여 진리의, 진리로 허리에 띠를 두르고 의로움의 갑옷을 입고 굳건히 서십시오. 발에는 평화와 평화의 복음을 위한 준비의 신을 신으십시오. 무엇보다도 믿음의 방패를 잡으십시오. 여러분이, 여러분은 악한 자가 쏘는 불화살을 그 방패로 막아서 끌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 성탄 대축일입니다. 일부러 오늘 올리고 이 글을 올리고 싶었습니다. 순박과 순결을 잃어버리면 인간은 자기 파괴로 돌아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잃어버린 순박과 순결함을 돌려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함께 이 성혁명을 반대하는 음, 영적인 전쟁에 참여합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